그리고 동수야, 이게 이게 마지막이다 알았지?
네.
니 바지 밑에 묶어라. 바지 밑에 묶어라.
바지 밑에 어디 묶어?
봐라, 이 얼음이 왔다. 동수야, 얼음이 왔다.
마이 마이바흐 다그 감사합니다.
인사하야 니. 인사하야 제대로 제대로라.
마이버 마이바흐 다그 감사합니다.
으, 얼음을 흔들매 감사하다 해라. 얼음을 흔들매 배때를 막 올려 치매. 니 배때 밑에 대라. 그렇지 그렇지.
감사합니다.
동수야, 그래 니 베개 붙어라. 베개 붙어라. 돌아서라. <laughs> 니 그 바지를 이제 바지를 들어라. 그 <laughs> 막힌 막힌 거 들어라. 아니 그거 들지 말고 그거 얼음은 밑에 흘러내려가게 하자 우리. 알았지 무슨 말인고. 어. <laughs> 알았지 무슨 말인가 알만하지 동수야.
예예예.
바지 개새끼 묶인 거 열어라. 얼음이 내려가게 하자.
아, 아, 아,
<laughs> 그렇지. <laughs> 이 개새끼. 너 동수야.
아,
더 아이 내려가자 이 개새끼. 거기 안에 있어야지 이거. 동수야. 다 내려가.
예.
<laughs> 보자 밑에 얼음은. 그, 그 동수야, 그나 얼음에서 한 콰르 재라. 콰르 재라 얼음은. 콰르 재라. 됐다 걸사야 앉아. 걸사야 앉아. 니 그 얼음 해대 왜 나라? 보이게 나라 해대 왜? 해대 왜 나라 해대 왜? 해대 왜 나라? 녹여라. 이부 다물지 말고 녹여라. <laughs> 이부 다물지 말고 녹여라. <laughs> 이부 다물지 말고 녹여라. 어떻게 녹여야 되니? 니 향해를 어떻게 빠니 개새끼? 어? 니 향해를 어떻게 빠니?
이 개새끼 그만해라. 어?
<laughs> 이 개새끼.
아니 내 그 교수 형님 형 형도 좋고 뭐 교수님도 좋은데 나도 이미지 세탁을 하려고 할 할 거 다 했다고 너무 그렇게 하지 마세요.
어. 어.
예?
이 개새끼, 니 무슨 이미지, 니 개새끼. 니 똥개 올려야. 서라. 서라. 인차 천매 된다, 서라. 니 똥개 올려야. 올려야.
아닙니다.
똑바로 말해라, 니 똥개 올려야.
똥개 아니라고.
抖音。